출애굽기 십이 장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은 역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고, 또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런 구원의 사건과 직결되는 그런 사건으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그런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여호와께서 치심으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에서 난 첫 장자는 다 여호와께 속하는 것으로 그렇게 규정이 지어집니다. 그런 이제 역사적인 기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십이 장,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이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그러니까 어, 이 유월절 애굽에서 탈출한 이 달을 어, 그런 일 년 중에서 첫 달이 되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었습니다. 어, 이것은 어, 새로운 인생의 시작, 새로운 민족의 시작, 역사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 Before Christ, 비씨와 에이디, After Domini 해서 그런 예수 그리스도 이후에 그런 그 시대로 나누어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시대, 새로운 역사가 시작된 것처럼 이 출애굽 사건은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새로운 인생과 민족과 그런 역사의 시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저와 여러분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그 다시 태어난 날을 인생의 첫날이 되게 하라. 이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너의 인생의 새로운 첫 시작의 날이 되게 하라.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연합해서 일으킴을 받았으므로 그런 부활의 생명에 의해서 새로운 인생, 새로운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취할지니 각 가족대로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어울러 먹되 <clears throat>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라. 아침까지 남은 것은 곧 불사르라.
너희는 그것을 이렇게 먹을지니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 신을 신고 손에 지팡이를 잡고 급히 먹으라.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니라. 유월절이라는 말은 넘을 유자, 이렇게 넘어가다라는 절기입니다. 여호와의 죽음의 사자가 이스라엘을 넘어갔다라는 의미로 유월절인 것입니다. 십이 절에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그래서 이 여호와의 이 사자가 애굽 땅에서 난 모든 처음 난 것을 치고 그 땅에 있는 모든 신을 심판할 때에, 하실 때에 그 밤에 이 여호와의 사자가 그런 문인방에 양의 피를 바른 그런 이스라엘 집은 이렇게 들어가서 그 첫 난 것을 치지 않으시고 넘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인 것입니다. 이거 이 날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이제 이것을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이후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에 영원히 지키라고 그랬지 않느냐. 그래서 또 유월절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어요. <clears throat> 그것은 어, 이 어린 양이 바로 어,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는 것을 어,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기서 잡혀 먹은 어린 양은 그 피의 문 인방에 발라진 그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린 피, 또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살과 피를 주셔서 먹게 하신 성찬을 이렇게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구약에 그런 나타난 이 여호와의 유월절 절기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날 지킬 필요도 없고 또 지켜서도 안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켜서 양을 잡아서 피를 바르거나 그 피를 먹고 그 살을 먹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피를 마시고 그리스도의 살을 먹는 그런 성찬에 참여하는 것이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이렇게 그런 그 믿어서 어린 양, 어린 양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기 때문입니다. 네, 이것을 잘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성경을 잘 읽어야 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너희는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그 첫날에 누룩을 너희 집에서 취하라. 무릇 첫날부터 일곱째 날까지 유교병을 먹는 자는 이스라엘에게서 끊어지리라. 너희에게 첫날에도 성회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가 되리니 이날 너희는 이 두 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각자의 먹을 것만 갖출 것이니라. 너희는 무교절을 지키라. 이날에 내가 너희 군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음이니라. 여기서 이스라엘을 군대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군대죠. 여호와의 군대. <clears throat> 그러므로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첫째 달, 그달 열나흘 날 저녁부터 이십일 일 저녁까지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이레 동안은 너희의, 너희 누룩이 너희 집에서 어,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이게 유교물이라는 것은 누룩이 들어있는 그런 어, 이렇게 빵을 말하는 것입니다. 유교물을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를 막론하고 이스라엘 회중에서 끊어지리니 너희는 아무 유교물이든지 먹지 말고 너희는 모든 유하는 곳에서 무교병, 누룩을 넣지 않는 떡을 말하는 것이죠. 무교병을 먹을지니라. 없을 무자, 아, 누룩, 누룩을 의미하는 교자인 것 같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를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들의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지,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의 처음 난 것을 다 치시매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었더라. 모든 애굽의 집에 처음 난 것, 짐승이든지 가축이든지 사람이든지 바로의 왕궁에서부터 옥에 갇힌 사람에 이르기까지 단 한 집도 빠짐없이 첫 것은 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죽여버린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참 무섭고 끔찍한 재앙입니까? 그 밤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이르되 너희와 이스라엘 자손은 일어나 내 백성 가운데에서 떠나 너희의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며 너희가 말한 대로 너희 양과 너희 소도 몰아가고 나를 위하여 축복하라 하며 애굽 사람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다 죽은 자가 되도다 하고 그 백성을 재촉하여 그 땅에서 속히 내보내려 하므로 그 백성이 발교되지 못한 반죽 담은 그릇을 옷에 싸서 어깨에 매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하여 애굽 사람에게 은금 패물과 의복을 구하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하사 그들이 구하는 대로 주게 하심으로 그들이 애굽 사람의 물품을 취하였더라. 그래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됩니다. 이제 어, 모든 집에서 장자들이 다 죽으니까 바로가 비로소 두 손 두 발을 다 들고 어, 이렇게 모세에게 찾아와서 빨리 떠나가라, 데리고 가라, 양도 데리고 가고 가서 여호와를 섬겨라, 이렇게 말하고 내보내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장정이 육십만이니까 아내들이 있었고 또 유아들이 있으면은 이 대략 어, 이 인구를 한 이백만 가량으로 이렇게 추정합니다. 그 이백만 명이 움직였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행렬이 끝이 없었겠죠. 끝이 안 보였을 것입니다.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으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아무 양식도 없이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사백삼십 년이라. 사백삼십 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여기에서 우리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찬에 참여하는 자도 세례를 받은 이후에 그런 성찬에 참여하는 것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믿, 내가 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을 공적으로 이렇게 시인하는 것이고, 또 그런 주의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또 부활하심을 믿음으로 함께 거듭난 것을 이렇게 인치는 예식이기 때문에 세례를 받은 자에게 이 성찬을 허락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할례, 유월절 이런 규례도 할례를 받은 그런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안에 들어온 자만 이 유월절 식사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말하는 것이고 대표하는 것이고 구약 언약의 가장 중요한 그런 그 표징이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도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이 뼈도 꺾지 말라 그랬잖아요. 뼈도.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이렇게 어린 양으로서 못 박혀 죽으실 때도 그 뼈는 꺾이지 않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런 규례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세세하게 하나하나 다 하나님 아버지, 아, 그런 여호와의 뜻이 작정이 이렇게 있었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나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할례 받지 못한 자를 이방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할례 받은 이스라엘과 할례 받지 못한 그런 이방인을 하나님이 구별하셨습니다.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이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이 사건은 구원의 사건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애굽의 종되었던 애굽의 핍박과 그 환난에서 구원하여 내신 여호와의 그런 큰 사건을 이렇게 기록한 것입니다. 구원이란 무엇입니까? 사망의 압제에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낸 것이 구원입니다. 마귀, 흑암의 세력, 원수 마귀의 그런 핍박과 압박에서 저희를 건져낸 것이 구원입니다. 율법의 저주와 심판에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신 것이 바로 여호와의 구원입니다. 모든 슬픔과 모든 애통과 그런 질병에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신 것이 여호와의 구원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모든 질병과 슬픔에서, 사망의 압제에서, 마귀의 압제에서, 모든 그런 이 세상의 그런 슬픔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마음에 믿은 자는 그 마음에 평강의 강이 흐르고 기쁨이 충만하게 되고 부활의 생명의 주님과 연합되어서 그 생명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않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도 그런 애굽의 핍박에서 고통당했던 이스라엘과 같이 마귀의 압제 아래, 아래에 있는 것입니다. 율법의 저주와 심판 아래 갇혀 있는 것입니다. 사망 안에서 갇혀 있는 것입니다. 모든 질병과 그런 저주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지 못할까요? 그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사람의 빛을 사랑하고 구원을 갈망하고 의로움을 갈망하고 의에 목마르고 주렸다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와서 믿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선하십니다. 빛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셨습니다. 그분에게만 영원한 생명이 있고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친구를 사랑하고 또 골육 형제를 사랑한다면 어찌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이 생명의 복음, 우리 주, 주님을 영접하지 않고 믿지 않는다면 정말 얼굴을 대면하여 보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악하기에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가 얼마나 어리석고 어리석기에 자유를 원하지 않고 자기가 율법의 저주 안에 갇혀 있으면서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것이 자유롭다고 생각을 하고 마귀의 노예로 살면서 그것이 자유롭다고 생각을 하고 악을 행하면서 그것이 자유롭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빛 가운데로 나오지 않는 그는 얼마나 어리석은 자인 것입니까? 영원한 지옥, 지옥이 기다리고 있고 그런 영원히 그런 영원한 절망과 그런 슬픔과 애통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은 자로서 어찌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애굽의 압제에서 크신 팔과 큰 이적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우리를 그 사망과 그런 흑암의 원수의 세력에서 구원해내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우리는 주님 안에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그 여호와의 영, 보혜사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여러분 안에 살아계십니다.
오늘도 아버지와 아버지의 은혜를 생각하고 우리 주님의 희생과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